이 남자친구는 뱀의 머리하고 뱀의 혀를 가지고 있는 분이고,
그 어떤 여자분이 그래서 저 누구누군데 4년째 만나고 있다. 아, <laughs> 어떤 미친놈이. <laughs> 아니, 3년을 그것도. 그러고 뭐 엄청 잘해주고 그런 생각이 정말 안 들었어요, 진짜. 그래서
금액으로도 금전으로도 손재수가 나야 되는 형국이고, 너는 이 집에, 저 여자는 저 집에, 다른 여자는 이 집에. 수면제를 좀 타서 먹인 다음에 좀 해. 네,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보실 분 생년월일 성함 좀 적어주세요.
아, 네. 두 명 거 적을게요.
네. 두 명 거면 궁합을 보러 오신 거예요?
아, 네. 그건데, 네.
우선 적어주세요.
네.
만나신 지는 얼마나 됐어요?
저희 오래됐어요. 3년 정도.
3년? 잘 맞다고 생각해요?
맞다고 생각했었어요.
네. 왜냐면 본인이 이 남자를 머리로도 이길 수가 없고 말빨로도 이길 수가 없는 형국이고, 미안한데 그냥 직선적으로 표현을 하면 이 남자친구는 뱀의 머리하고 뱀의 혀를 가지고 있는 분이고, 어떤 식으로든 이렇게든 저렇게든 자기가 상황에 맞게 변할 수 있는, 한편으로는 카멜레온 같은데 상당히 많이 바꿔질 수 있는 분이고, 이 사람은 한 사람만 바라보고 살 수 있는 사주가 아니에요.
네. 네. 맞아요.
절대적으로. 뭐 들라고 3년까지 만났어?
아, 전 결혼할 줄 알았어요, 솔직히. 결혼할 줄 알았고.
결혼할 줄 알았다고요?
아, 네, 왜냐면 같이 그런 얘기 계속하고, 한 만나기 1년도 안 됐을 때?
사회생활을 많이 안 했어?
저요?
집안에만 있었어?
아니요, 저도 직장 다니고, 지금 회사 다니고 있어요.
남들한테 막 뒤통수 맞아요?
아니요, 저도 한 번도 그런 적도 없고.
근데 왜 그래?
아니, 저는 솔직히 눈치가 빠르고, 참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?
촉이 좋다는 거는 시험 볼 때 연팽 굴러가고 이거 그 촉 얘기하는 거 아니야? 이런 촉은 없는데, 이런 촉이 있었으면 이 사람은 처음부터 안 만났어야지.
아니, 더 화가 나는 거는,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이 일이 있기 전에 이제 한 달 전에 막 모델하우스 보러 가고, 뭐 우리 신혼집 이런 식으로 꾸밀까 뭐 이런 식으로 하고 다 그렇게 얘기를 해놓고 심지어 부모님도 뵀었어요. 저희 부모님도 뵙고. 근데 일주일 전인가? 네, 연락이 왔어요. 인스타 DM으로 그 어떤 여자분이 그래서 저 누구누군데 이 사람을 만나고 있다. 4년째 만나고 있다.
알고 있냐. 그냥 너무 안타까워서 막 <laughs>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너무 놀래가지고 물어를 봤죠. 이거 뭐냐.
놀래기는 했어? 그제서야?
아니 너무 놀랬죠. 아니 <laughs> 어떤 미친놈이 <laughs> 아니 3년을 그것도 그리고 뭐 엄청 잘해주고 그런 생각이 정말 안 들었어요 진짜. 그래서 말이 안 돼가지고 뭐 이거 있는데 뭐 아는 사람이야, 이상한 사람이다 이렇게 해서 물어봤죠. 저는 그게 뭐 사실이다 이거보다는
절대로 아니라고 그럴 텐데.
아니라고 했어요. 아니라고 해가지고 제가 촉이 좋다고 <laughs> 그랬잖아요. 아, 뭔가 아닌 것 같은 거예요. 진짜인 것 같은 거예요. 그래서 막 이 여자분한테 솔직히 아니라고 하는데 나 맞는 것 같다. 혹시 뭐 증거 보내달라 해가지고 받았어요. 근데 다시 물어보지 않고 똑같은 얘기 할 게 뻔하니까. 그래서 먼 건데 왔어요. 그래서 왔는데 이게 진짜
지금이라도 안 게 다행이고, 언니가 만약에 모델하우스를 갔던 뭐가 됐던 만약에 진도가 더 빠졌으면 금액으로도 금전으로도 손재수가 나야 되는 형국이고, 너는 이 집에, 저 여자는 저 집에, 다른 여자는 이 집에 다르게 놔둬야 되는 형국들이고, 서울에 하나, 부산에 하나, 뭐 대전에 하나 이렇게 찍고 다니겠지.
그냥 출장을 많이 가긴 하거든요.
출장이야. 출장이 그런
이제는 막 그런 생각까지 해요. 아니, 막 한두 명이 아니겠지. 뭐 계속 막 이런 상상을 하고 하니까.
그래서 억울해서?
너무 억울해요, 진짜.
억울하면 술에다가 수면제를 좀 타서 먹인 다음에 두드려 패. 겁나게 두드려 패면 되지. 그래도 지금 이렇게까지 알게 해준 게 본인의 조상에서, 그래도 이제는 둔하게 살지 말고 당하고 살지 말고 알고 끝내고 뭐가 되라고 지금 가르쳐 준 거지. 아니었으면 본인 더 애기 생각도 하고 뭐 다 했었었는데.
당연하죠. 결혼까지 생각하고 이제 다시 시작해야 되니까 그게 너무 억울하고 화가 나고, 제가 지금 30살이, 30살이잖아요. 근데 다시 시작해야 된다는 게 솔직히 친구들은 다 결혼 시집가고 다 했는데 저는
괜찮아. 지금부터 해도 늦지는 않아. 본인한테 원래 32살부터 열려 있으니까 그때부터 해도 나쁘지는 않아. 네, 우리 어르신들이 얘한테 금전 관계 있으니까 그것만 살살 구슬러서 받아내래.
네.
너 없는 금전에 먹을 거 못 먹고 쓸 거 못 쓰고 해줬던 금전이나 받아내라고. 잘 구슬러서. 그거는 들어올 거니까.
아, 그래요? 아, 왜냐면 제가 출장 너무 많이 간다고. 자기 차 살 건데 보태달라고 해가지고
그걸 많이 보태줬어?
1,000만 원, 1,000만 원 정도.
그러니까 그거는 받게끔은 된다니까. 본인도 똑같이 얘기해. 아버지 거 조금 뭐를 해주고 싶은데 그거 해주고 나면 아버지가 좀 도움이 될 것 같다. 너한테 뭐를 하나를 뭐 명의를 주던지 뭐를 한다 얘기를 해. 그럼 얘는 해줄 거야.
제가 뭐 안 모른다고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.
그러니까 지금 빨리. 그래서 아버지가 이렇게 해놓고 나면 아버지가 조금 도움을 준다고 해서 건물을 옮긴다든지 뭐가 된다든지 뭐를 하나 사준다고 하는데, 아 이거 빨리 해줘야 되는데 내가 돈이 없으니까 조금만 이렇게 융통 좀 해달라고.
네.
그럼 바로 구해줄 거야.
그래요?
근데 대신 현금으로 받아.
네. 현금이요?
그 증거를 남길 필요는 없잖아.
네네.
그러니까 그거를 확실하게 얘기를 잘 내 부모님 거를 대해서 얘기 잘하면 금전은 이 사람이 얘기를 할 거예요.
네. 네.
그러면 잘 얘기해야 돼.
네.
잘 얘기를 해서 웬간하면 현금으로 받아야 이 사람이 법적으로 나중에 딴지 걸고 지저분하게 하는 게 없어질 거예요. 만약에 그렇게 하면 뭐 소송을 건다든지 뭐를 된다든지 그렇게 할 수도 있는 사람이니까. 그래서 돈은 받을 수는 있다고 하니까.
감사합니다.
알겠습니다.
네.
또 놀러 오세요.
네.
네.